이 세상에 처음으로 생겨났던 교회의 성도들과 사도들은 대개 새로 시작하는 일들이 다 그렇듯이 평탄한 고속도로를 달려가지는 못했습니다. 좋은 일들 물론 있었으니까 그 일을 계속 했겠지만 예상치 못한 어려운 일들도 상대해야 했죠. 그 중에 오늘 말씀은요, 아주 흥미로운 특징을 보여주는데 여러 가지의 감정들이 오늘 말씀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괴로워하고요. 교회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시기하고 분노하고요. 교회를 관망하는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이런 괴로움, 시기, 두려움, 분노는 사실은 우리가 대응하기에 쉽지 않은 감정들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끝부분에서 이런 모든 감정들 뒤에 사도들이 느끼는 감정이 어떻다고 합니까? 놀랍게도 그들은 기뻐합니다. 저는 정말로 이 부분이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쁨이라는 것은 많은 경우에 상황에 따른 감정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뻐할 만한 일이 있을 때 우리는 기뻐합니다. 그런데 괴로움과 시기와 두려움과 분노가 사도들 주변에 가득 차 있는데 그들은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 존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으면 좋겠습니다. 사도들은 어떻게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 먼저 함께 18절에서 20절 세 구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사도들은 감옥에 갇힙니다. 이것은 시기의 결과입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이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잘 되는 것을 사두개인이라는 무리들이 시기했습니다. 사도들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답답하고 억울했을 거예요. 밤이 되었는데 고맙게도 의외의 도움이 찾아왔습니다. 19절에서 주의 사자라고 기록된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천사는 감옥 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이 말을 들으면서 사도들은 감옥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감옥을 나선 베드로는 다시 성전으로 갑니다. 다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합니다. 다시 복음을 말합니다. 왜 위험을 무릅쓰고 자초할까요? 왜 하지 말라는데 계속할까요?
베드로와 사도들은 그렇게 하는 것이 기뻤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서 나오는 성전은 예수님을 죽였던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차지하고 있는 곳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를 시기해서 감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하루 종일 일하고 있는 직장이 성전입니다. 그 시기와 분노가 나를 감옥에 가둘 정도로 위협적이고 현실적일 때, 내가 마음만 먹으면 아직은 멀리 도망가 버릴 수 있을 때, 그때 나의 발걸음을 이끄는 것은 무엇일까요? 베드로에게 그것은 생명의 말씀이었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했을 때 베드로는 그 생명의 말씀이 자기 안에도 있음을 알았습니다. 말씀이 생명이라는 사실을 이미 충분히 느끼고 알고 있었죠. 베드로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베드로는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지금도 예수님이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단지 예수님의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것뿐이니까요. 예수님이 사람들을 계속해서 살리고 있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두렵고 제사장들이 위협적이고 감옥이 싫은 것은 누구에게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어디에 생명이 있는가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나는 말하겠다고요. 여기에서 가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를 가득 채운 생명의 말씀, 그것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은 우리를 살게 합니다. 우리는 복음이라는 것을 통해 생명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살게 하고 남을 살려주고 그런 생명을 경험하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고요. 사도들은 어떻게 견디고 이겼나요? 그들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기뻐했나요? 생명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 그 생명이 주는 기쁨이 우리에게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새벽부터 생명의 말씀을 말하던 베드로와 사도들은 역시나 또 호출을 당합니다. 또 문책을 당하고 또 재판을 받습니다. 27절하고 33절을 제가 읽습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사도들은 죽음의 위협을 받습니다.
가말리엘은 예수 추종자들의 사태를 가만히 지켜보면서 이런 진단을 내립니다. 우리 그 마지막 부분인 38절과 39절 함께 읽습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이스라엘 최고의 석학이었던 가말리엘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은 없었지만 그의 식견에 걸맞는 깊은 통찰력을 보여줍니다. 지금 이 현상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인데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을 것이다. 그때로부터 2000년이 지났습니다. 가말리엘이 진단한 것처럼 우리 지구 여러 나라에는 예수님보다 더 착해 보이고 예수님보다 더 뛰어나 보이고 예수님보다 더 정의로워 보이는 이들이 셀 수 없이 많이 태어났다가 활동하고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예수님이 주셨던 생명의 말씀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생명을 가진 기독교 신앙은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도 살아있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십자가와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언제나 살아남았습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말하는 생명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은 우리를 살려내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놀라운 일을 이루게 하시는 능력이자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우리 40절과 41절 두 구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사도들은 기뻐했습니다. 채찍질을 당했는데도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채찍에 맞는 것이 그들이 실패한 증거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쓸모없는 것 같은, 그래서 이제는 그만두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운전할 때 신호등에 빨간불을 보면 그 빨간불이 당신은 더 이상 운전할 수 없다는 표시가 아닌 것처럼 그 빨간불은 우리를 멈춰 세우지만 그것은 오히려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는 신호인 것처럼 우리 앞에 켜지는 인생의 빨간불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들은 눈앞에 켜진 빨간불로 그들의 갈 길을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들은 자기 안에 있는 생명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들을 살리시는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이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빨간불이 켜졌기로서니 여러분이 타고 있는 인생의 차를 버리지 마십시오. 우리를 살리시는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말할 때 우리가 살고 또 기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